꿀탱탱 임선비를 위한 세레나데 중.
꿀탱탱이 나를 위한 세레나데 중이라고?
선비라는
선비야, 오랜만에 너한테 노래 불러주네. 옛날 생각난다, 그지? 내 곁에서 편지. 아, 이거 너무 에코 없고 너무 낮다. 이런 족박 같은 노래 말고 듣는 편지로 할게요.
아니 잘하는구만.
이거 노래가 구데기라서 세게 할 수 없어가지고 이게
아니 옛날에는 호음이었는데 진짜.
꿈에 잠들어 있는 너와 I promise you 첫눈이 오는 날에 두 손을 마주 잡고 그날을 거닐며
내 컬러링이었는데 태영이 만날 때.
사심충 시냥 잘 부른 것 같기도 하고 못 부르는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한 우키우키우.
잡은 두 손은 흐르는 세월 모르게.
아니 노래 실력이 너무 늘었는데?
임선비 답가 받겠습니다.
답가를 뭐 듣고 싶냐고.
우리 왜 헤어졌어야 해 해줘.
노래.
우리 왜 헤어져야해? 우리 왜 헤어져야 해? 혹시 내가 잘못한 게 있다면 한 번 더 내게 기회 준다면 내가 더 노력할게.
정수리에 한 발 10년. 노래 좋나 잘하네. 와, 눈물 폭발 중.
나를 꼭 안아줘. 나를 꼭 안아줘.
유튜브 충분했어.
팍!
지금 마이크? 처지기요? 저 지식이네. 아우, 어릴 때 개콘 보면은 존나 기분 족같은 거. 마지막에 이제 봉숭아학당 할 때 기분 존나 족같잖아, 인정? 뜨드뜨 하면서 이제 밴드 나올 때 씨발 아이고야 내일도 학교 가네 씨발 이러면서 부모님이 그래도 개그 콘서트까지 인정해줘서 한 11시까지 안 잘 수 있었어. <laughs> 맞아, 기타 소리 들리면 바로 자라. 이제 자라. 우리 아빠는 드라마 잘 안 봤어. 우리 아빠 존나 특이한 게 봤던 거 보는 거 좋아해가지고 맨날 실미도를 한 20, 30번씩 보고 피닉스박 네버다이로 우승했을 때 그것만 한 50번씩 봐. 우리 아빠 이제 lol 좀 알더라고 이제 슬. 맨날 그거 봐가지고. 그래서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태영아 종탁인가 무신가가 이게 잘하나? <laughs> 이러면서. 종탁이가 솔로 같지만 연애 잘해요. 그요 lol 하는 사람들 중에 서포터하고 원딜러들이 여자친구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존나 많아. 그리고 여자 팬들이 많아요 생각보다. 원딜러들이. top은 씨발 관심도 없어 그냥 여자들이. 라인 어디야? top인데? 어? <laughs> 형님들 저 첫 연애인데 헤어지잔 말을 못하게 했어서 미안해요? 그게 진짜 쓰레기 마인드인데 그 사람의 시간을 더 넌 뺏고 있는 거야. 미안해서라도 빨리 헤어져야지. 아니 뭘 그렇게 선배님이랑 헤어져요. 내가 뭐 헤어진 여자가 임선비밖에 없을 것 같아? 어! 그거 할까?
게장 말고 회 어때 탱아.
연애 카톡 그거 해보자. 선배님 죄송한데 응? 선배님 프사 있잖아요. 바꾸시면 안 될까요? 남들이 착각할 수도 있으니까. 언제 저랑 찍으셨는지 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. 야, 근데 이거 눈치 존나 없다, 그죠? 사귀는 것도 아닌데 둘이 찍은 사진을 프사를 한다는 거는 개 씨발 모솔이다 이거 진짜. 암튼 딴 거로 바꿔주세요. 저는 솔직히 선배님 번호도 <laughs> 모르는데 프사 때린 거야? 내가 부끄럽냐? <laughs> 남자들은 여자 되게 좋아하는데 여자랑 술 마시는 거 재밌고 여자들은 남자랑 놀고 왜 안 즐기지? 어우 너무 슬프다. 여기까지만 딱 봤는데도 너무 슬퍼. 아닌데? 나도 남자랑 놀고 술 먹으면 재밌던데? 어, 그럼 술 마실래? <laughs> 아니 나 술 끊어. 아 진짜 <laughs> 키키. 그래 건강 챙겨야지. 아 진짜 키키키. 어젯밤에 10시에 보냈어. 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답장 안 왔네 씨발. 일십 당했는데도 보내는 거야. 영화표가 생겼는데 주말에 영화나 볼래요? 주말에 약속 있는데. 있는데? <laughs> 그래서요 못 볼 것 같아요. 같아요? 왜 화내세요? 무서워요. 무서워? <laughs> 죄송해요. 죄송해요. 말끝말 반복해준다고 해서 좋아하는 것도 이렇게 안 하잖아. 저 진짜 자존심에 금가려 그럼. 아 진짜 저랑 연락하기 싫어요? 사진 사진 동영상 기프티콘 사진 사진에서 사진 보낸 척하고 동영상 보낸 척하고 기프티콘 보낸 척 <laughs> 답장. 진짜 여자랑 카톡 많이 안 해본 티가 나는 게 남자가 카톡을 보내도 안 읽고 답장을 안 하면 참고 고뇌의 시간을 버티고 두 번 보내면 절대 안 돼. 그런 순간 벌써 연애를 해도 잡혀 사는 거고 답이 없어. 아니 근데 이것도 할 거면은 사진 보내고 한 5분 있다가 동영상 보내고 해야지. 그냥 1분 만에 그냥 철락하는 게 어딨어. 미안한데 우리가 그냥 친구처럼 지내면 안 될까? 상처받지 말고. 콜! 오, 열 쿨한데? 당근? <laughs> 우리 어색해지지 말자. 오키. 착한 여자다. 카톡을 되게 길게 하려고 하잖아. 다행이다. 근데 할 거 많아? 밤늦게까지 하는 거 아니야? 다 끝났어. 지금 원피스 보는 중이야. 헐, 너도 <laughs> 너 애니도 봐? 몰랐네. 뭐 하나 걸린 거 같거든 그냥. 나 진짜 원피스 죽을 때 울었잖아. 엔젤 비트 여기서 망했네. 아니 옷. 아 그구나. <laughs> 원피스라고 이쁜 거? 응, 잘자. 일찍 자는 새가 일찍 벌레 먹는데. <laughs> 아이로 잘 잤느뇨. <laughs> 존나 길다. 이거 안 보겠습니다. 그냥 볼 필요도 없어요. 아주 족같은 거예요. 68명 있는 방에서 이렇게 한다는 거 진짜 이 남자는 모쏠이고 연애를 안 해봤고 이렇게 고백하면 존나 멋있다고 생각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한 거잖아. 여자의 마음을 배려 안 한 거임. 누구씨 어디세요? 아 죄송해요. 거의 다 왔어요. 한두 번도 아니고 기분 좀 <laughs> 상하네요. 기다리다. 댕구팔. 이건 내 스타일인데 약간. 이거는 존나 웃겨서 여자가 기다릴만 하겠는데? 야 뭐해? 그냥 있어요. 오빠랑 밥? 저님 먹었으면 죄송합니다. 아하 그렇군. 혹시나 나랑 밥 먹기 싫어서 답장 늦게 한 건 아니지? 그런 건 삐진다. 그리고 오케이 거기까지 앞으로 안 할게. 하트 깨진 거 딱 보내면서 나 이제 너 안 좋아. 이거 정신 나가버려. <laughs> 씨발 진짜. 너 누구 누나랑 어쩌노? 몇 살이야? 언니 후배예요. 22살이에요. 언니가 오빠도 여친 없다고 잘해보라 그랬어요. 웃겼음. 아 개또라이가 그 말까지 하더나. 그렇긴 한데 뭐 잘 지내면 좋지. 잘 지내봐요. 오빠 사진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. 오빠 키 몇이에요? 뭐 내 키 좀 작은데? 좀 안 된다. 작아? 민망하네? 아니 안 작아 오빠. 그래서 근데 제주도로 이사가요. 다음에 또 연락할게요. 뿅. 근데 나는 이렇게 카톡 안 해. 여자가 키 물어본다고 나 바로 얘기 안 해줘. 궁금증을 바로 해소시켜주는 게 아니야. 여자가 더 궁금하게 만들어야 되지.
뭐해? 술 먹어요. 아 진짜? 누구랑 먹어? 그냥 친구들이랑. 오빠도 나중에 소개시켜줘. 부천역 앞에 있어요. 같이 가자. 오빠가 쏜다. 과애들이랑 같이 가요. 둘이 가자. 뭐 어때? 부담 갖지 말고 이번 주 금요일 어때? 둘은 좀 그래요. 뭐 어때? 가자. 이게 계속 들이대네. 야 빠꾸, 나 누군데? 참나 지금 과애들이랑 술 먹고 있거든? 가만 보다가 참다 못해 말하는데 니 요새 소문 존나 안 좋아. 보고하고 이래저래 여자애들 다 찔러본다고. 과애들이랑 같이 가요 하면 과애들이랑 있을 때 앞에서 말 많이 하고 재밌는 모습 보여주고 호감 가게 하면 되지. 딱 봐도 존나 부담스러워하는데. 이렇게 생기는데 내가 얘 좋아해. 근데 지금 얘보다 네가 더 좋은데 어떻게 하냐? 오타쿠는 이렇게 고백하는 거에서는 신이야. 진짜 이 정도의 고백 이상을 할 수가 없어. 그냥 계속 너를 좋아하고 싶어. 나 말고 좋은 여자 되게 많아. 너도 알잖아. 그냥 서로 놔주는 게 좋은 것 같아. 지금은 아닌 것 같아. 미안. 너가 없는 인생은 의미 없으니까. 너가 내 인생에서 사라지면 누구랑 추억을 나누겠어. 너가 놓으면 난 웨이시야. <laughs> 노르웨이. 오빠 뜬금없을 수 있는데 내일 영화 어때? 응, 너가 보자는 건 당연히 콜이지. 아 미안, 오빠한테 보낸다는 게 쏘리. 그래. 나도 너인 줄 모르고 콜했다. <laughs> 나 아는 애 중에 박땡땡이라고 있는데 너랑 이름 똑같아서 걔랑 착각함. 나 걔인 줄 알고 콜한 거임. 아, 괄호에다가 10분 뒤에 카톡 보낸 게 개킹받아 진짜 리얼로다가. 아니 뭐 국어책도 아니고 괄호 열어가지고 속마음 표현하는 것도 아니고. 땡벌은 인성이 쓰레기인 자주 눕는 사람이긴 해도 확실히 유머러스한 사람이야. 여자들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이 카톡으로 인해서 기다린 시간이 다 이제 해소됐을 수도 있어. 인싸야 진짜. 1번 가겠습니다. 오른쪽이 더 추한 것 같아. 왼쪽은 그래도 이 남자가 여자에 대한 마음을 표현했어. 나랑 밥 먹기 싫어서 일부러 답장 늦게 한 거 아니지. 이것도 좋아서 하는 거잖아. 근데 이거 부담스럽다 하니까 앞으로 안 한다고까지 했고, 이 남자는 얘가 영화 보자 했는데 당연히 콜 이렇게 해놓고 까이니까 안 좋아하는 척 하는 게 역겨운 것 같긴 하다. 태세 변환하는 자존심 챙기려고. 남자가 더 역겨운 걸 골라라고 하는데 이 남자는 진짜 이 고백을 위해서 1년이란 시간을 쓴 거임. 존나 싫지만은 못소리고 이런 거 안 해봐서 진짜 자기는 멋있다고 생각한 와중에 이런 걸 한 거고, 미키는 2000명 앞에서 했어요. 그럼 할 수도 있지. 남자가 좋아하면 너무 남자가 감정이 커지고 사랑한다고 씨발한 거 아니야. 그냥 너무 추해서 오른쪽이. 이거 진짜 못 이기겠는데 난? 야 이거 1, 2번 이것도 박빙이네. 그래도 2번인 것 같긴 해. 이게 화를 안 냈으면은 그냥 둘이 술 먹자 할 수 있는 건데 네가 뭔데 휴대폰을 보냐? 보여줬으니까 바뀌었지. 벌써 남자친구인 거 마냥 행동하는 것도 그렇고. 빡초 학교는 저는 우승하겠습니다. 깔끔하게. 원하는 콜도 높았네. 의구도 빡세네. 내가 올라온 거 사람들 다 비슷하게 생각하네. 의구 이거. 제가 또 남자 여자의 심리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깔끔하게 했다.